냈던 거. 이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헝그리 샤크.
야, 너 해라.
그 끄트머리 잡고 빼야 돼. 끝에 잡고. 어, 끝에 잡고 빼야 돼.
엄마.
오늘은 헝그리 샤크 하겠습니다.
하민아, 그 꽂으면 돼. 성재 주는 거.
응. 이거 그거지요. 뭐였더라?
응, 안 아파.
어? 하민아, 그건 뭐야?
퓨처 파이터.
아,
왜요?
우후.
이거 어벤져스 히어로 나와.
나 어릴 때 했다가 재미없었던 그 퓨처 아이언맨 했는데도 계속 거기서 여기로 가다면 뭔가 나와요.
아, 열심히
골드만에
아, 계속 옆으로 가라고 경고하고 있네.
골드로 사요.
아저씨 그거죠. 뭐였더라? 이거 그.
보조 배터리.
아, 맞다. 보조 배터리 맞죠?
덩치 보세요. 엄청납니다.
이거 보존해놓은
지금 이거 덩치 보세요. 엄청납니다. 다 맞아줄래? 으, 안 아파, 안 아파.
난 나간다.
성재 이제 놀러 가나?
또 올 거지, 놀러가.
집에 가?
여기 같이 놀아야지.
장난감 로봇. 아니 뭐야, 내가 다시 다 맞아주면 되지.
편지할라.
어, 7시 3분인데?
어.
아니.
집에 가야 돼. 표정 봐라. 눈 돌아가는 거 봐라. 눈알 굴리는 소리가 들린다.
누나 걸레라 소리가 달래다.
자민아, 안녕.
왜?
밖에 나가서 놀 거야.
잠깐만, 나 이거만.
안녕.
더 작은 건 저렇게 높이 올라가네.
동사 니는 밖에 안 나가?
하민이도 나갈 거야?
어, 하민이도 요거 하고 나갈 것 같아.
아니.
난 청개구장을 현지로 깨고 나갈 거야.
네. 볼수록 매력 있는 내 똥꼬. 아이씨.
어? 하민아, 너 잠바 입고 오지 않았어?
야, 성재야, 그거 다 유튜브에 올린다. 이거 내가 한 게 아니라 내 친구가 한 겁니다.
난 갑니다.
오, 비 다 개였다.
볼수록 매력 없는 성재의 똥꼬.
야, 잠만.
나 이거 사고 싶어.
헝그리 샤크.
혼자 그 버거빵에
나 갈래. 야, 기다려.
나도 나가.
쉬하고 와, 쉬하고 와.
오케이. 메갈로돈.
그럼 청기상어도 내 돈.
다음에 마저 찍. 그래, 다음 날이 왔다.
형아, 샤켈레톤 실은 흡수할 수 있다.
그래. 바로 다음 날이 왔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1일이나 찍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유튜브를 1일 동안 멈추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헝그리 샤크 목표 메갈로돈 얻기로.
나도 지금 유튜브 찍고 있었어.
유튜브 찍는 게 아니라 제 동생이 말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석석TV의 사람은 제가 이름 알고 있습니다. 강범석입니다.
야.
왜? 사라TV 망했군.
죄송합니다. 제 동생 맨날 욕만 쓰거든요.
그치만 난 기억도 왜?
미쳤다. 아니, 내가 여기로 가면 여기는 아기상은 저쪽까지 가는데, 그리고 내가 위로 가면은 아기상은 저기까지 가는데 <laughs> 진짜 이거 진짜 아니다.
난 아기상은 그냥 다 따라다니.
오늘 목표 메갈로돈 얻기로.
나의 목표는 전기상어 얻기.
여러분, 전기상어 쓰레기예요. 절대 쓰면 안 돼요.
난 전기상어가 마음에 들어. 내 생각엔.
전기상어 여러분 쓰레기니까 쓰면 안 돼요.
난 쓸 거야.
살 거면 적어도 로봇상어 살 거면 적어도 늑대상어는 사야 돼요. 전기상어 백상아리한테도 잡아먹히는데.
나도 한번 먹어봤는데 먹이 감염시키니까 흉상어보다 좋은 거야.
누가 상어 잡아먹으래?
잡아먹는 게 아니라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상어.
한 명 더. 오.
형아, 나 지금
아기상어야 깨.
형아, 잘했어. 형아, 역시. 형아, 상어, 헝그리샤크, 형, 헝그리샤크.
봐봐요, 전기상어 짜잖아요. 전기상어는 데미지도 안 좋아요.
난 그래도 말이야.
특급상어라고 해도 쓰레기예요.
형아, 나 7레벨이야. 백상아리.
얘는 9레벨인데.
형아, 조금만 먹으면 형아 10레벨이겠다. 형아, 뭐야, 죽었어!
벌써 동생은 벌써 죽었어.
하지마, 나. 지금
동생은 부활했습니다.
골드 형아,
제 점수를 보시죠. 115만 4,540입니다.
시간 뭐 얼마나. 또 아씨, 망했다. 형아, 다이아몬드는 내가 더 많다.
몇 개인데?
6.
응?
다이아몬드는 내가 더 많다.
너 부활해가지고 그렇잖아.
더부하라 남영아랑 똑같아, 다이아몬드.
대훈아, 다음에 또 살아났어?
아니.
더 큰 상어가 필요하다고 하죠. 어떻게 된 거야? 자, 아무래도 빅대디 옆에 있는 게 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것도 뭐야 이거 작살대가 어디 빠르고 있어. 바로 먹어주시고, 뭐야 어디서
아, 백상아리 실은 좋은 거야? 좋던데? 해파리도 맞고 막 그러더라. 좋던데? 형아, 나
그리고 아까 빅대디도 제가 예전에 해보니까 좀 많이 보이던데 빅대디도 한번 찾으러 가보죠. 자, 요거는 못 터뜨리기 때문에 놔두고 빅대디가 또 어딘가 존재를 하고 있을 텐데, 골드러시 때는 다 터뜨릴 수 있죠. 터뜨려주시고
형아, 나 조금 있으면 영상 찍을 거다.
네.
으아! 상어가 날고 있어. 정말 끔찍하네.
여러분.
형아, 내가 저번에 로봇상어 말이야. 로봇상어한테 졌어. 내가 저번에.
로봇상어한테 당연히 져.
로봇상어가 날고 있었는데 내가 졌어.
바보냐, 로봇상어 부스터 있어.
난 부스터 없어진 알았어. 난 부스터 없진 알았어. 어떤 잠수함이 돌길래 내가 거기 가까이 갔길. 나 형아랑 보석 똑같아.
어허.
5개야.
일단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알기로 또 새로운 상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형아, 사람이 내 조상을 괴롭혀.
하지 말고.
이 사람들, 난 바다의 파괴자라고.
자, 일단은 물 색깔도 이상한 거 보면 정상인 바다가 아니고요.
조심해라. 나 백상아!
우주로 굴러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주사기 같은 거 뭐야 이거.
하나 옛날에 공중 파괴자 왔다.
터뜨려주시고 여기 뭐야 이거?
몰라.
뭐야 이거 또.
맞습니다.
와, 또 색다른 물고기가 등장을 하는데 우주로 또 탐험을 왔습니다.
장수풍뎅이가 딱짝벌레도 다 파괴해버렸죠.
맞아. 사마귀도 다 파괴.
일단은 요때까지 나온 상어 탐험했으니까 월드에서는 볼 수 없는 전설 상어가 몇 가지가 더 등장을 하는 걸 볼 수가
메갈로돈 잡아먹었다.
어?
있죠. 빗돌고래가. 그리고 요거는 아까 아기 같은 그 상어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거는 없고 거의 다 우주 지역으로 갔을 때 뭔가 색다른 동물이라고 생각이 있고요.
아, 로봇 상어다. 형아, 로봇 상어 봤어. 어떡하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인가.
이런 식으로
형아, 로봇 상어 봤어.
에볼루션이라서 월드가 또 새로운 패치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또 월드 영상이나 이렇게 멈춰놓고 이렇게
싸워. 골드러시 하면 잡아먹을 수 있어.
궁금해.
에볼루션에 또 존재하는 색다른 상어들을 플레이해보면서 투어 영상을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러시 절대 안 돼. 그냥 안 먹을래. 잠수함아, 나 좀 죽여줄래?
갈아버리자. 그렇지.
잠수함아, 나 좀 죽여줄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헝그리샤크 에볼루션이 돌아왔습니다. 뭔가 약간 달라졌죠? 항상 영어였던 에볼루션이 갑작스럽게 한글 패치가 되었습니다.
죽었군.
태극기가 당당하게 이렇게 걸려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요게 중요한 게 아니죠. 바로 새로운 상어가 나왔습니다.
9레벨 만에.
딱 들어가 보면은 이상하게 생긴 새로운 고기가 튀어나왔습니다.
형아,
상어인가 보네. 와, 이제 한글이다. 상어와 카멜레온의 혼합종이며 따라쟁이이기도 합니다. 마그마 상어와 얼음상어, 전기상어의 능력을 흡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상우?
일단 바로 구매 들어갑니다. 새로운 샤레톤 어떤 녀석일지 바로 출발합니다. 와, 한글이야 한글. 포인트 시간 미션. 이러면 에볼루션 유저 더 늘어나겠는데? 잠깐만. 혓바닥을 낼름낼름 거리는 게, 아니 얘 정체가 뭐야? 생긴 건 상어인데 혀는 도마뱀의 혀로 되어 있고요. 꼬리도 약간 말려 들어가 있는 게, 와, 얘 진짜 혼종인가 본데? 색깔도 이상한 게 거기다가 눈도 가끔씩 터지는 게, 와, 이게 뭐야?
형아, 모비디거든요. 어떡할 거야?
빅맘, 잠깐만, 은신했다.
응?
이거 뭐야?
모비디거든요.
따라쟁이라더니 은신까지 해버리는데?
그럴 리가 없지.
뭐야? 마구, 오케이. 우와! 흡수를 해버렸더니 몸에서 불이 생겼습니다.
그럼 샤크 질러 어떠냐?
그러면서 또 뭐야? 마그마 상어 이제 안 풀어도 되겠는데?
형아, 실은 나 비밀이 있는데 형아 죽으면 나 샤크 질러 얻을 거야.
오케이. 신기한 게 어떻게 물속에서 이렇게 불이 날 수가 있지? 거기다가 껍질 자체가 얼마나 튼튼한지 완전히 돌덩어리 같은 피부로, 잠깐만, 뭐야?
몰랐지? 알고.
오!
나도 알고 있었는데.
이벤트 때문에 새로운 잠수함이 나왔습니다.
형아,
오케이.
메갈로돈 영화 보자.
지를 다 태운다.
왜 재밌을 것 같아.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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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뾰족한 다 태워주지. 야, 다 태워버린다.
이벤트 때문에.
오, 거기 숨었어? 거기 딱 가만히 있어봐. 뭐야? 철창을 부수지도 않았는데 그냥 녹았고요. 풀렸다. 걔도 낼름 해보자. 걔도 낼름. 아니, 그냥 부숴버렸습니다. 미안해, 인간들아.
아기 로봇.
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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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난 아기 로봇 상어거든요. 어떡할 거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낼름 낼름. 마그마 상어의 능력을 흡수한다면은 비행 능력이랑 운석도 떨어뜨릴 텐데 알아볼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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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마그마 마그마 마그마. 오, 날기는 난다. 오, 이게 비행 능력은 진짜 있네. 그런데 운석을 떨어뜨리는 능력은 아직까지 잘 모르겠고. 우와, 이거 비행 능력까지 카피했어.
형아, 대익상어의 스킨이 있어.
내가 이거 화염상어다.
딱 두 개밖에 없어.
딱 다 뱉어버려야지. 이게 meteor가 나가게 하려면은 골드러시가 터져야 될 텐데.
스카핀이랑
자, 골드러시 터지면 나겠지. 골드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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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러시 가자.
특전대 밖에 없어.
골드러시, 골드러시, 출동, 골드러시, 골드러시, 골드러시.
천대,
골드러시가 터지면 meteor 터지겠죠. 골드러시, 골드러시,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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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eor.
스핀, 스카핀,
하늘에서 meteor가 뭐야, 안 터지잖아. Meteor 능력은 없나 보네. 괜찮아. 딜 아무도 안 다음 원소 대체 어디 있는 거야?
특전대.
다음 원소 어디 있는 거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마구서 한 번 더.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거기 갇혀있어 봐봐. 나는 부수지 않고도 너네 일단 태워 먹을 수 있지.
그냥 마그마상어 얼마나 세?
그렇지. 비행기가 하나도 없네. 어떻게 된 거야? 공중전을 좀 하려고 왔더니 뭐야, 아무것도 없어. 별이나 뭐 여기다, 여기다.
삐삐.
한 번 더 싸우러 간다. 어디 갔어?
나 바다에 보시자.
오, 그렇지, 그렇지. 뭐야, 상어야, 일로 와봐. 로켓 달아서 점프 흡수해줄게.
고기 좀 먹다가
일로 뭐 도망가냐? 뭐해? 일로 와, 나 녹여줄 테니까. 가자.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헬기들 다 일로 와봐. 오케이, 별 좀 먹고. 오, 비행기 일로 와, 비행기 일로 와. 비행기 다 태워줄게. 연쇄 효과도 있다. 비행기 일로 와.
이러다 최고 기록 갈게.
아, 오케이, 다 터트려. 그렇지. 한 번 더 올라간다.
죽었다.
오, 뭐야, 새도 탔어, 새도. 오, 이거 뭐 점프 있다. 오케이, 상어 하나 먹고
나,
하나 아니야?
태워버려. 오, 불 붙었을 텐데.
안 돼.
뭐야, 아니야?
한두에 이거 로봇상어 맞나봐.
일로와, 일로와. 내가 파이로다. 그렇지. 한 번만 더 발동되면 돼. 여기다, 여기다.
이번에 최고 기록 깬 걸로 만족하고 죽을게요.
헬기 터트리겠다. 파이로상어 변신. 한번 저질러주도록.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